네, 드디어 전세 사기 대책이 확정돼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에서 거의 한 5번의 회의 끝에 이제 드디어 이제 국토위원회를 통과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상 이제 결정됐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지원 대상이 원래 너무 적었어요. 그때 여러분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 6가지의 종류가 있었고 그게 AND였습니다. 1번부터 6번까지가 다 교집합으로 돼야지만 지원을 해주겠다 해가지고 이거 가지고 막 설왕설래가 있었었는데, 이번에는 좀 그런 걸 대폭 좀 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면적에 제한이 있던 것도 좀 폐지를 하고, 그리고 이제 기존에는 전세 사기 뭐 대상이었다, 수사 대상인 뭐 그런 집만 뭐 제한적으로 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경공매가 뭐 진행되고 있는 거든지, 아니면은 뭐 임대인이 파산하거나 회생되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의도적으로 명의를 다른 사람한테 넘겼다는 게 좀 명확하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훨씬 더 좀 그 광범위하게 좀 풀어줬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까지 따지면은 뭐 거의 다 사실상 보증금 못 받은 웬만한 것들은 대상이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보증금 대상의 한도가 또 정해져 있었었는데 요것도 조금 완화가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보증금이 5억 원까지는 이제 특별법 대상이 됩니다. 그 말은 뭐냐? 내가 전세를 만약에 6억짜리 살고 있었는데 내가 전세 사기를 당했다. 그러면 특별법 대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5억이라고 하면 너무 낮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이게 전체 연립 다세대의 전세 계약들의 98.4%가 5억 미만이라고 하니까 현실적으로 봤을 때 전세 사기를 당할 만한 그런 물건들은 거의 다 사실상 100% 보장하는 거나 마찬가지의 금액대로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세 5억짜리를 살면서 또 전세 사기를 당하기가 생각보다 또 쉽지 않은 구조일 수도 있거든요. 그 정도의 집이라면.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뭐 거의 다 넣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다. 자, 그러면 이제 금융 지원을 어떤 걸 해주는가 보면은, 자, 그러면 크게 이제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이제 경매로 이제 진행이 돼가지고 낙찰이 되는 경우입니다. 이제 대부분 이제 이 전세 사기 건들은 돈을 못 갚고 뭐 보증금을 못 주거나 뭐 세금을 못 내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래나 저래나 경매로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낙찰을 내가 받으면 모르겠지만 낙찰을 안 받고 나는 돈 받고 나가야겠다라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거란 말이죠. 그럼 그런 분들한테는 어떤 지원을 해줄까? 이게 낙찰이 됐다고 쳐요. 그러면은 내 보증금을 원래는 어떻게든 뭐 받고 나가면 좋은데 이게 대부분 뭐 못 받는 경우들이 훨씬 많으실 겁니다.
그러면 그 경우에는 원래라면 최우선 변제가 이제 해당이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되더라도 과거 기준, 원래는 이게 근저당 설정일 기준 당시에 최우선 변제 금액을 가지고 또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원래는 좀 금액이 좀 낮아요. 옛날 거라 보니까. 근데 그게 아니다. 요번에 이제 그 낙찰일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최신 버전의 최우선 변제금만큼 그냥 무이자 대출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얼마나? 10년간. 그러니까 내가 돈을 못 받는 경우더라도 전세 사기에 이제 해당이 됐다고 치면 특별법 대상자가 됐기 때문에 최우선 변제금만큼은 그냥 무이자로 대출을 해주는데 10년이나 빌려주는 거예요. 무이자로. 자, 그러면 최우선 변제금이 얼만데 이 대상자면 그냥 빌려주는 거니까 이게 지역마다 다 다르지만 이 개정된 사항을 보시면 됩니다. 이게 23년도 버전이니까 서울을 기준으로 보면은 5,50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전세 사기를 당했다, 서울에 있는 빌라에 살고 있다, 그러면은 5,500만 원은 이제 무이자로 대출을 해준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경매가 낙찰이 되면. 그러면 이제 과밀억제권역은 어디냐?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수도권 안에 대도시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뭐 수원, 뭐 일산, 뭐 인천, 뭐 이런 데 크게 생각해서 대도시라고 생각하는 데들 있죠. 그런 데들은 이제 4,800만 원까지 나오고, 그리고 이제 광역시라는 곳들, 이런 데들은 이제 2,800만 원, 그리고 그 외 지역들은 2,500만 원까지는 무이자로 대출을 해주겠다. 자, 그 의미는 뭐겠어요? 우선 이 경매를 통해서 내가 돈을 한 푼도 못 받는 경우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뭐 돈을 받는 경우에는 안 받아도 그만이지만 내가 돈을 못 받는 경우에는 당장 내가 갈 곳이 없잖아요. 돈도 없을 수가 있고, 보통은 이 돈이 거의 전 재산인 경우가 많으니까 이 돈 내가 빌려줄 테니까 이 돈 가지고 우선 새로운 집을 구해라. 뭐 월세를 구하든 해서 뭐 보통 서울 기준으로 5,500만 원이면 월세 보증금 정도는 어떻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 최우선 변제금의 취지 자체가 월세집 구할 보증금은 준다, 뭐 이런 개념도 있기 때문에 이 돈으로 새로운 집을 구하라는 그런 취지로 주는 거고요. 그러면 나는 전세를 살던 분도 있잖아요. 전세. 내가 원래 뭐 2억에 전세를 살고 있는데 5,500 받아가지고 내가 어떻게 전세를 얻고, 나 기존에 전세 대출 받은 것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상환하냐라고 지금 막막하다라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최대 2억 4천만 원까지는, 최대 2억 4천만 원에서 아까 그 최우선 변제금을 뭐 만약에 서울이다, 그럼 5,500을 빼야겠죠. 그러니까 한 1억 9천, 1억 9천 정도는 1에서 2%, 1.2에서 2.1% 정도 수준의 저금리 대출을 해주기로 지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전세 살던 분이 만약에 2.4억에 내가 전세를 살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전세 대출도 받고 이랬다. 그러면은 5,500은 무이자, 한 1억 9천은 거의 뭐 1점대 중반대로 대출을 받아가지고 기존 전세 대출을 대환하거나 뭐 신규 대출을 받아가지고 전세를 얻어라 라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세 갈 사람들은 이자를 아주 낮춰주겠다는 거죠. 지금 뭐 전세 자금 대출이 조금 그나마 좀 내려갔다고 하더라도 3, 4%대인데 1에서 2% 거의 1% 중후반대라면은 상당히 낮은 이자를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받아가지고 이사 가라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존에 내가 대출 받아놓은 거에다가 추가로 더 받는 거다 보니까 이거 받아서 생기는 이자도 이제 부담은 어쨌든 되는 거죠. 근데 기존에 있는 대출은 그럼 나 어떡하느냐. 기존 대출을 내가 받은 건 없잖아요. 돈을 뭐 다시 돌려받은 게 없으니까. 요 기존 대출에 대해서는 20년을 봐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20년간 무이자 분할을 해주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내가 20년이니까 뭐 쉽게 2억이라고 하겠습니다. 2억이면 1년에 1,000만 원을 갚으면 되는 거죠. 1년에 1,000만 원을 분할 상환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것도 이제 무이자니까 최대 차근차근 잘 갚는다는 조건 하에 찬찬히 갚아 나갈 수 있게 해주고, 그러면 이 대출 때문에 뭐 예를 들어 뭐 DSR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걸리면 어떡하냐. 그것도 빼주겠다. 그래서 신용이나 뭐 연체 기록 등에서 잘 갚기만 하면 다 제외를 해줄 테니까 전세자금 대출도 새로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집을 살 때도 당연히 뭐 이 대출과는 상관없이 그냥 대출이 나올 수 있게 금융 지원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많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냥 지금 살고 있는 이 집을 제가 낙찰받고 싶습니다. 저 이 집을 그냥 제가 소유를 하고 싶습니다. 라는 분이 있다면 그런 분들도 지원을 해주겠다 해서 우선은 그 집을 사는 것 자체에 대한 대출도 저금리로 빌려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전세 사기 당해서 고생했다. 그러니까 그 집을 사고 싶다면 대출을 해주겠다. 전세금을 돌려줄 수는 없지만 뭐 집을 사가지고 어느 정도 좀 상계 처리를 하라. 그러니까 금리를 좀 지원해 줄 테니까 낙찰받고 싶으면 최대한 너가 낙찰받아라 라는 거죠. 그리고 임차인 우선 매수권도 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했지만 우선 매수권이라는 건 뭐냐면 다른 사람이 만약에 1억 7천만 원에 이 물건을 낙찰받기로 누가 썼다면 저기 잠시만요, 제가 그 가격에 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우선해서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임차인에게 주는 겁니다. 원래 이걸 주지 않거든요. 근데 특별법으로 만들어서 주겠다. 임차인이 같은 값이면 네가 사라 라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만약에 어렵다, 잘 모르겠다 라면은 허그를 통해서 경공매도 대행을 해주겠다라는 것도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대행 비용에 대해서 한 70%까지도 세금 지원을 해줄 테니까 뭐 경매, 변호사나 법무사를 고용해가지고 최대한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지원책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두 번째 방법은 그냥 낙찰에 대한 우선권도 주고 싼 이자로도 빌려주고 경매 대행도 해줄 테니까 만약에 사고 싶으면 사라. 그래가지고 최대한 저렴한 값에 사가지고 뭐 손해본 부분을 어떻게든 이 집으로 메꿀 수 있으면 메꿔봐라 라고 이제 그런 취지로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총평을 좀 해보자면은 우선은 뭐 되게 많은 혜택을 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혜택들을 줬지만 우선 가장 큰 거는 이거죠. 10년의 무이자 대출을 해준다는 거. 이게 가장 큰 혜택이자 상당한 혜택으로 좀 보일 수 있는 게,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일부 대출을 해줄 거라고는 봤는데 그게 이제 1, 2%대의 저리 대출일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 아무래도. 근데 이거를 그냥 무이자로 거기다 10년이나 빌려준다는 거는 이건 상당한 좀 혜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아까 말한 대로 서울이다. 그러면 이제 5,500만 원을 빌려주는 것인데 요즘 이자를 그냥 단순히 4%라고 계산을 하면 10년이니까 40%어치 이자를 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40%의 금액 지원을 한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럼 대충 6천만 원이라고 계산하면 6, 4, 24, 2,400만 원이나 내가 이자를 내야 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아주 그냥 단리로 계산을 하면 그거를 그냥 지원해 준 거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거기다가 이제 2억 4천까지는 1.2에서 2.1까지의 저금리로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뭐 이런 상황에 빠진 것이 되게 힘들고 안타깝기는 하지만 이렇게 돼버린 이상 이렇게 지금 특별법으로 지원을 해준다면은 지금 무이자와 이 1.2에서 2.1%의 저금리 대출을 해준다는 거는 뭐 무조건 빌려야 되는 게 아닌가. 이걸 빌려서 대출 상환을 하면 그 자체로도 내가 이득을 보는 거는 분명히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엄연한 혜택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우려했던 거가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아니 전세 사기를 당한 거는 이제 안타깝지만 뭐 금전적인 지원을 해주는 거 이런 것들은 좀 반대한다 하는 분들도 있었는데, 이게 금전 지원을 해주는 건 아니지만 이자 비용을 사실상 감면을 해주면서 금전 지원을 세금으로 해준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낼 돈을 안 내게 해주는 것도 어찌 보면은 이제 돈을 준 거나 마찬가지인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는 게 좋은데, 뭐 전세 사기 피해자 분들은 좀 이걸 좀 아쉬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통과가 되니까 반쪽짜리라면서 조금 그 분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거 정도면은 사실 국회나 정부에서 할 만큼 다 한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뭐 전액 다 뭐 세금으로 보전하라 이런 거는 사실 좀 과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좀 있어요. 그렇게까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이거보다 더 억울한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그럼 어떡하냐, 나도 해달라라고 하면 사실 이거는 형평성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도 사실 많이 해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은 좀 듭니다. 그래서 이게 안타깝고 좀 억울한 마음은 저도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 이게 뭐 어찌 보면 사인 간의 거래에서 정부가 이렇게 해주는 거는 최대한의 지원 정도가 아닐까. 금전적으로 보면 뭐 최대한 2, 3천만 원 정도를 지원을 해주는 거니까 거기다가 아까 말한 뭐 우선 매수권까지 주고 이러면 이래저래 뭐 어떤 분들은 더 그 이상의 이제 금전적 이득을 또 볼 수도 있는 거라서 뭐 손해난 부분은 어쩔 수 없지만 이득을 국가가 일부 또 책임을 졌다는 것도 충분히 또 인정은 좀 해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법 통과가 한 25일 정도에 된다고 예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즉시 시행이라고 그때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아마 바로 적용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 그리고 앞으로 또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계속 나타날 거예요. 아직 지금 우리 집이 전세 사기인지도 모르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리고 아마 뭐 올 겨울까지 뭐 내년 봄까지 뭐 계속 일어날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어찌됐든 간에 지원책이 결정됐다는 거. 그래서 이걸 뭐 발판 삼아서 얼른 털고 일어나시기를 좀 바라고, 나는 안 당했기 때문에 괜찮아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시청자분들 중에. 근데 우리도 충분히 당할 수 있는 일이었는데 어찌 보면 뭐 운이 좋게 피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이런 일들을 당하지 않으려면은 소위 말하는 경매를 배워가지고 이 부동산 권리 분석이라는 거를 좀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사실 정부가 알려주지 않고 뭐 국가에서 뭐 어떤 교육기관에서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일부러 내가 배우지 않는 한 누가 알려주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뭐 어떤 전문가 집단에서 이런 거를 하나하나 케어해가지고 뭐 책임지고 거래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나라 구조상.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우리나라 국민들은 그냥 뭐 알몸으로 그냥 이런 판에 그냥 던져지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런 것들을 좀 의무 교육을 좀 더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좀 캠페인을 좀 더 하든지 아니면 좀 뭐 정책으로 좀 만들든지 이런 일들이 안 생기게 좀 해야 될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것 그런 뭐 대책은 좀 약하다. 그리고 좀 안타까웠던 거는 뭐냐면 이런 일들이 요번에만 일어난 것도 아니고 이게 몇 년 전부터 계속 있었던 거고, 그리고 뭐 제가 이런 뭐 전세 사기 관련된 영상을 한 4년 전에도 찍었었던 것도 기억나고 4년 전, 뭐 3년 전, 2년 전에도 찍으면서 항상 얘기했던 건데 안 가르쳐 줄 거다. 정부가 국가가 아마 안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의무교육을 했으면 좋겠지만 우리가 알아서 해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했는데 아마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문제는 지원이나 어떤 이런 피해 회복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건 예방일 텐데 이 문제는 아마 선거 끝나면 잠잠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또 다시 일어나겠지만 아마 그때 되면 관심이 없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마 또 그냥 넘어가지 않을까 싶고 아마 내년에 내후년에 또 다른 또 피해자들이 계속 나타날 거예요. 그렇지만 또 소수다 보니까 그냥 또 넘어가겠죠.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을 스스로 배워가지고 스스로 헤쳐나가는 수밖에 없다. 정부나 국가한테 기대할 수는 없을 것 같다는 거는 계속 몇 년간 반복돼 왔던 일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좀 잘 배워야 된다. 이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뭐 경매 권리 분석, 뭐 전세 사기 당하지 않는 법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스스로 잘 배우시고 그래서 본인의 권리를 잘 찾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